스승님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베이비부머 세대로 음. 전후세대를 거쳐서 사회의 역군도 됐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실 제가 보니까 저한테 어, 잘한 게 없더라. 그런데 잘한 게 딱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정법 공부한 거, 또 하나는 천사모 들어간 거, 또 홍익지도자 공부한 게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중에 가장 잘한 거다라고 이제 저한테 스스로 칭찬을 하지만 어, 천사모를 말씀을 들었을 때 가슴이 너무 벅찼어요. 저는 천부경도 잘 모르고 어, 교회에 좀 있다가 오니까 이 천부경을 잘 몰라요. 그런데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은행에 가서 이제 계좌이체를 하는데 상당히 가슴이 굉장히 벅찼어요. 그리고 이제 계좌이체를 하고 나오면서 제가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 근데 그, 네?
아까워가. 아까워가.
<laughs> 이게, 아, 제가 죄송합니다. 먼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아까운 게 아니고 <laughs> 가슴이 너무 벅차서 이렇게 눈물을 펑펑 쏟고 나오면서 과연 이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 지금 한번 스승님께 여쭈고 보고 싶습니다.
응. 어. 응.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진화가 끝났다라는 거는 내 디엔에이도 진화를 한 상태에서 디엔에이가 만들어져 갖고 우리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고, 요, 요렇게 지금 생산해 놓은 데다가 우리 신들이 들어와서 이걸 몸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때냐면 최고의 소리 들으면 내가 제일 좋은 거예요. 어, 진화가 끝나고 나니까 최고의 소리만 들으면 나는 글로 가고 싶어 미치는 거예요. 최고. 어, 어째 특이하게 우리나라 사람, 에? 우리나라 사람의 지금 이 차 대전 이후에는 최고 되고 싶어 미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다른 나라는 동메달 따도 조화가 난리예요. 우리는 동메달 따면 그만 기가 죽어가죠. 어. 근데 다른 나라 사람은 누구도 동메달 따라서 기가 죽는 사람이 없어요. 대한민국 사람만. 왜? 최고가 되고 싶은 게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왜? 너희들이 신 중에 신들이기 때문에 내가 성장을 하면서 인간의 탈을 쓰고도 최고 되고 싶은 이거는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내한테 최고의 소리, 나는 달링 사랑해 이렇게 하면 막 최고 좋아가 내 거 다 퍼줘. 어, 사랑이라는 게 최고 거예요. 최고 거. 어? 최고 노력을 했을 때 얻는 게 사랑입니다. 노력도 안 하고 얻으려 하니까 맨날 실패하는 거예요. 어, 이게 뭔가 최고라는 게 단어가 몇 가지가 있어요. 경중의 최고는 천부경이요. 경중의 최고. 어? 그럼 요걸 어디다 갖다 대냐? 일. 일. 최고는 일이거든요. 일. 어? 일일 수 있고 공일 수 있고. 어, 요거. 어, 예. 공과 일은 같은 수예요. 어, 어, 근데 최고. 어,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경중의 최고는 천부경이고, 어, 천부경을 앞으로 제대로 우리가 만질 때 천부경을 알지. 아직은 천부경 몰라요. 글자가 있다고 해서 그거로 풀고 있는 거지. 어, 어, 천부경은 글자가 아니고 천부경이에요. 그냥. 어, 이거를 어떻게 나열을 하느냐는 풀었을 때 이야기예요. 풀었을 때. 응? 천부경은 이 자연을 푸는 거기 때문에 그걸 암호로 전달한 거지 글자로 박아놓은 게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이 지금 이제 표현을 우리가 하면서 사니까 글로 갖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고마이밖에 못 해놓은 거예요. 글로 갖고 표현을 한 거는 천부경에 그거는 그 나열시키는 것밖에 안 된다. 이런 것들이고. 그래서 어, 우리가 최고로 좋은 것들은 내가 탁 닿이는 순간 내가 아, 이게 막 확, 예, 내 영혼이 감동스럽고 영혼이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응? 영혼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최고 거를 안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내가 기독교를 했던 불교를 했던 앞으로는 천부경은 누구든지 일로 다 들어오게 돼가 있어요, 지금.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성경, 불경 전부 다 이제 이때까지 그거는 만지 본 거고, 이제는 천부경으로 다 달라들게 돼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것들이 최고를 내가 얻다가 보니까 내 영혼이 아는 거죠. 응? 어, 요렇게 해서 그런 일이 벌어진 거니까 앞으로 천부경을 사랑하는, 어, 이 모임에 들어왔다는 건 너 자신이 알게 해줘서니까 요걸 이제 우리가 만짐에 노력을 해서 진짜로 천부경을 빛나게 하는데 내가 역군이 된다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 성불은 천상에 가서도 성불입니다.
어, 이거는 앞으로 지상이 설 법을 후천시대에 지금 내줘야 되는, 어, 이것이 홍익 인간들이 세상에 나와야 인자 진짜로 만지는 게 천부경이고, 세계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이 자연의 법칙을 전부 다, 어, 이걸 압축시키는 게 천부경이에요. 어, 자연의 법칙이란 이 자연의 하늘이라고 설명을 하면 이름을 붙이는 이 하늘의 법칙이 있고, 땅이라고 우리가 해놓은 어? 지상, 어, 이 지상의 법칙이 있고, 그 다음 인간이 이 세상에 오는데 인간은 일반 동물이 아니고 인간이에요. 사이간자를 쓴 이유가 이것을 누가 어떻게 해놨든 잘 해놨어요. 해놓기는 그 깊이를 풀지 못해서 그렇지. 인간은 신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다. 요렇게 해놓은 게 인간이에요. 너희들은 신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다. 신이 왜 아니다라고 하느냐면 동물 육신에 지금 융합시켜 갖고 활동하고 있는 중이라 너희들 신으로 불러줄 수가 없다. 이런 거예요. 어, 그게 우리는 그럼 동물 육신에서 딱 벗어나는 순간에 그때 너희들이 신이에요. 신인데 그때는 희한한 신이 되는 거죠. 어, 희한한 신. 어, 그제 내가, 어, 누구를 사랑하다가 이제 막 이렇게 하고 이게 집착이 묶여가지고 그거밖에 모르면 그러면 몽다리 귀신 뭐 이래. 어, 뭐 이래 몽치있다 몽다리거든요. 이게 뭐 그런 식으로, 어, 뭔가 집착하는 데 따라 갖고 신 이름이 바뀌어요. 어, 신의 이름들은 집착에 따라서 이름이 정해지는 겁니다. 어, 예, 요렇게. 그래서 인간 육신으로 살면서 많은 것을 접하면서 거기에 묶였다 그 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이제 그렇게 되니까 여기 다음에 와가지고 이걸 풀어라. 이거죠. 어, 그 집착이 온 것은 다음에 와서 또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줄을 타고 또 내려오고 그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해가면서 지금 진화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이고. 그래서 우리 신들의, 어, 교육장이 지구다. 내가 이야기해 놓은 것이. 어, 이거 지금 장난하는 게 우선은 이렇게 말을 해놓지만 이 원리를 다 이해돼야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걸 지금 공부할 거니까. 이렇게 이런 거 공부를 하려고 해도 지금 네 앞에 있는 생활을 바르게 하면서 공부를 해야 공부가 진짜로 내한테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것이지. 그래서 생활을 바르게 하면 생활을 바르게 풀어나가는, 어려움을 풀어나가고, 어, 이렇게 이런 것부터 먼저 지금 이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어, 가르치는 거니까, 어, 우리가 내 영혼이 하는 일, 이거는 너무 좋아서 일어나는 거는 이건 진짜예요. 어, 가짜가 아니고, 어, 그게 진짜 보람 있는, 어, 길로 지금 가는 거죠. 가니까 요거는 앞으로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예? 더 이해가 될 거니까, 어, 천사모 잘 왔습니다.